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워줄 티처스 STEAM 꽃게 집게 만들기. 공학 원리를 배우면 즐겁게 조립하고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유압 집게로 즐거운 놀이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4K 화질로 하늘을 담아보세요. 접이식 디자인에 하이 홀드 기능까지 갖춘 미니 드론 E99 K3 프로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금 바로 48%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예쁜 크리스탈 레진 아트를 간편하게 미미월드의 칼라레진젤 4색 리필 세트로 핑크, 블루, 옐로우, 보라의 다채로운 색상을 만나보세요. 캐릭터, 애니메이션 작품에 활용하기 좋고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레진 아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아이들의 창의력을 쑥쑥 키워줄 KIBBOOM 클레이 도구 세트를 만나보세요. 찍기틀, 조각칼, 롤러까지 알찬 구성으로 35% 할인된 6,500원의 즐거운 클레이 놀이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우리 아이 첫 한글, 즐겁게 시작해요. 징고 징고 한글 빙고 게임으로 자음과 모음을 익히며 한글 실력을 키워봐요. 신나는 놀이로 학습 효과 up. 지금.